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쩌면 드라마 같고 어쩌면 너무 계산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제가 겪은 진짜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38, 중견기업 마케팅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일했습니다라고 해야 할까요? 최근 승진해서 이제는 마케팅 본부장이 됐거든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제가 팀장이었을 때, 아니 그보다 훨씬 전부터 시작된 일입니다. 우선 제 집안 얘기부터 해야 할 것 같네요. 제 아버지는 서울 강남의 빌딩을 두 채 소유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건설자재 회사를 운영하시는데 연매출이 500억 정도 되는 꽤 큰 회사예요. 하지만 우리 가족은 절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철학이었죠. 돈은 벌어야 하지만 돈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그게 아버지의 평소 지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강남 한복판에서 자랐지만 명품 가방 한번 사달라고 조른 적이 없습니다. 대학교도 장학금 받아가며 다녔고 용돈도 아르바이트로 벌었었어요. 친구들은 제가 재벌 2세인 줄 전혀 몰랐습니다. 그냥 평범한 조금 검소함이 몸에 배어 있었죠. 아버지는 그런 제가 자랑스럽다고 하셨어요.
내가 진짜 돈을 제대로 아끼며 사는 법을 안다.
고요. 회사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점심은 구내식당에서 먹고 커피는 자판기 커피를 마셨어요. 옷도 백화점 세일 기간에 합리적인 가격대의 브랜드만 골라 샀죠. 동료들은 제가 그저 알뜰한 직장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일하던 중 민수를 만났어요. 회사 선배의 소개팅이었는데 첫인상이 참 좋았습니다. 차분하고 성실해 보였거든요. 중소기업에서 영업팀 과장으로 일하고 있었고 말투도 공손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어요.
저는 홀어머니 밑에서 외아들로 자랐어요. 어머니가 고생 많이 하셨죠.
민수는 첫 만남부터 솔직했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어머니 혼자 식당 일, 청소 일하시며 자신을 키웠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효도하는 게 인생 목표라고 했죠. 저는 그런 민수가 좋았습니다. 효자잖아요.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교제를 시작하고 6개월쯤 지났을 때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집안이 어떻게 되세요? 부모님은 뭐 하시고?
아버지는 작은 회사를 운영하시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세요. 그냥 평범해요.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작은 회사라는 건 주관적인 표현이니까요. 아버지에게 500억 회사는 작은 회사일 수도 있잖아요. 저는 제 집안 배경을 숨기기로 했습니다. 결혼 전까지는요. 남자가 저를 있는 그대로 봐주길 바랐거든요. 1년 정도 만나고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민수가 말했어요.
솔직히 말할게요. 우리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서 결혼 자금을 많이 못 낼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반반으로 하면 안 될까요?
그럼요. 당연하죠. 요즘 시대에 뭘.
저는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전세 3억짜리 아파트를 구했고 각자 1억 5천만 원씩 내고 나머지는 각자 5천만 원씩 대출을 받기로 했어요. 생활비도 각자 100만 원씩 내서 공동계좌에 넣기로 했죠.
완벽한 반반 결혼이었습니다. 부모님께 결혼 소식을 전했을 때 아버지가 조용히 물으셨어요.
그 친구 집안 배경은 알아봤니?
네, 다 알아요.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형편이 넉넉하지 않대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안 얘기는 안 한 거구나.
네.
아버지는 한숨을 쉬셨지만 뭐라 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선택을 존중한다. 하지만 명심해라. 돈 문제로 시작된 관계는 결국 돈 문제로 끝난다.
그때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지금은 뼈저리게 알죠. 결혼식은 작은 웨딩홀에서 간소하게 치렀어요. 민수 측 하객이 적을까봐 제 쪽 하객도 최소한으로만 초대했습니다. 예식이 끝나고 시어머니를 처음 제대로 뵀는데 첫인상이 좀 의외였어요.
어머니, 처음 뵙겠습니다.
그래요, 며느리. 우리 민수 잘 부탁해요.
시어머니는 생각보다 화려한 스타일이었습니다. 웨딩홀 조명 아래에서도 반짝이는 금팔찌, 명품 핸드백, 빛나는 브로치. 민수가 말했던 고생하신 어머니의 이미지와는 좀 달랐어요. 하지만 저는 생각했죠. 평생 고생하셨으니 이제 좀 꾸미고 사시는 거겠지. 순진했던 거예요. 신혼초는 평화로웠습니다. 민수는 괜찮은 남편이었어요. 집안일도 분담했고 주말이면 함께 장을 보러 갔죠. 각자 벌어서 각자 쓰고 공동경비는 반반. 저는 이 시스템이 공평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혼 3개월쯤 지났을 때부터였을까요? 민수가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미안한데 이번 달 카드값이 좀 많이 나왔어. 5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
카드값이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 회사에서 갑자기 경조사가 겹쳐서 다음 달에 바로 갚을게.
저는 의심 없이 50만 원을 빌려줬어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한 달 뒤 또 50만 원. 그 다음 달은 100만 원. 항상 핑계가 있었죠. 회사 회식비, 어머니 생신 선물, 차량 수리비, 친구 경조사. 그럴듯했어요. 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믿었으니까요. 그리고 시어머니의 방문도 잦아졌습니다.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이었는데 어느새 일주일에 한 번, 나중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셨어요.
아가, 오늘 저녁은 내가 해줄게.
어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할게요.
아이고, 며느리가 회사 다니느라 힘들 텐데 어머니가 해줘야지.
친절해 보였지만 뭔가 불편했어요. 부엌을 뒤지고 냉장고를 확인하고 옷장까지 열어보시는 시어머니. 처음에는 시댁 문화가 원래 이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감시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용돈 요구가 시작됐어요.
며느리야 있잖아. 시어미가 좀 부끄럽지만 이번 달에 친구 모임이 있는데 용돈이 좀 부족해서 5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
네?
아이고, 빌려달라는 게 아니라 좀 도와달라는 거지. 우리가 무슨 남이야?
저는 당황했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며느리가 시어머니 용돈 요청을 거절한다?
그건 불효자식으로 낙인 찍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50만 원을 드렸어요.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똑같은 요청이 왔어요. 어느새 시어머니께 매달 50만 원씩 드리는 게 당연해졌습니다. 민수에게 말했죠.
여보, 어머님께 용돈을 제가 계속 드리는 게 맞을까요? 당신이 드리는 게.
아, 그게 미안해. 내가 형편이 안 되어서 조금만 참아줘. 내가 승진하면 내가 드릴게.
민수는 미안해했지만 해결책은 없었어요. 그래도 저는 참았습니다. 시어머니 혼자 고생하며 민수를 키우셨다잖아요. 효도라고 생각하자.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했죠. 그런데 문제는 돈을 빌려간 민수가 갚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처음 50만 원, 다음 50만 원, 그 다음 100만 원. 어느새 1년이 지났고 제가 민수에게 빌려준 돈이 1,500만 원이 넘어 있었습니다.
여보, 그동안 빌려간 돈 언제 갚을 거예요?
아, 그게 조금만 기다려줘. 요즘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변명만 늘어놓을 뿐이었죠. 그리고 결혼 1년 반쯤 됐을 때 제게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유산이었어요. 임신 소식을 알게 됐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민수도 시어머니도 너무 좋아하셨죠. 그런데 임신 8주차에 갑자기 출혈이 있었고 병원에 실려갔지만 아기를 지킬 수 없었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거예요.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의사 선생님은 위로했지만 저는 한동안 제 자신을 책망했어요. 일을 너무 열심히 한 걸까? 스트레스를 너무 받은 걸까? 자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민수는 처음에는 저를 위로해줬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며느리 몸조리 잘해야 해. 다음에는 꼭 건강한 아기 낳아야지.
말은 그렇게 하시면서도 뭔가 서늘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 후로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죠.
여자가 아이를 낳아야 집안이 든든한 법이야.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이 안 낳으려고만 하더라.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민수는 외아들이잖아. 대를 이어야지.
압박이었습니다. 유산의 상처도 채 아물기 전에 받는 압박. 저는 점점 지쳐갔어요. 그리고 6개월 후 다시 임신을 했지만 또 유산했습니다. 이번에는 6주 만이었어요. 의사는 난임 클리닉을 권했고 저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시어머니의 태도는 더 차갑게 변했어요.
아이도 못 낳으면서 무슨 며느리야?
식탁에서, 전화통화에서 민수에게 하는 말이라며 제게 들리게 하는 말들 모두 칼처럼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민수야, 내가 잘못 선택한 거 아니야? 아이도 못 낳는 여자를.
민수는 어머니를 말리지 않았어요. 그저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정도만 하고 끝이었죠. 적극적으로 저를 보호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였어요. 저도 모르게 민수를 다시 보게 된 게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편한 동거인 정도로 생각하는 걸까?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어느 날 민수 핸드폰에서 카카오톡 알림이 떴어요. 민수는 샤워 중이었고 핸드폰은 거실 소파에 놓여 있었죠. 보통은 남의 핸드폰을 절대 안 보는 사람인데 그날따라 화면에 뜬 문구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오빠, 어제 호텔 너무 좋았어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손이 떨렸지만 저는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기념일이었죠. 메시지를 열었어요. 사진이 있었습니다. 호텔 침대에서 찍은 듯한 사진, 여자의 얼굴은 안 나왔지만 남자는 민수였어요. 스크롤을 내렸습니다. 수없이 많은 대화들, 사랑한다는 말들, 만나자는 약속들, 6개월 전부터였어요. 제가 두 번째 유산을 하고 난임 진단을 받았을 때부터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지만 참았어요. 대신 모든 대화를 제 핸드폰으로 찍었습니다. 사진도 대화 내용도 전부. 그리고 민수 핸드폰을 원래 자리에 놓았죠. 샤워를 마치고 나온 민수는 아무것도 모른 채 웃으며 말했어요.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아무거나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옆에서 코 골며 자는 민수를 보며 생각했어요. 이혼해야겠다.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 다음 날, 저는 회사에 연차를 내고 은행으로 갔습니다. 민수 명의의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부부는 배우자의 금융거래 내역을 조회할 수 있잖아요. 은행 직원이 건넨 거래 내역서를 보는 순간 저는 경악했습니다. 매달 300만 원씩 시어머니 계좌로 이체되고 있었어요. 2년간 총 7,200만 원. 그러니까 제가 시어머니께 드린 용돈 50만 원은 별도고 민수가 따로 300만 원씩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 돈은 어디서 났을까요? 제게 빌린 돈도 안 갚으면서 말이죠. 더 조사했습니다. 민수의 월급은 350만 원 정도. 그런데 매달 300만 원을 어머니께 드리고 본인 생활비를 쓰고 카드값을 내려면 돈이 모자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제게 계속 돈을 빌렸던 거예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민수가 제2금융권에서 3천만 원의 대출을 받아놓은 것도 확인했습니다. 이자만 매달 60만 원. 그 돈도 어머니께 드린 거겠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민수는 제게 한 번도 솔직하지 않았어요. 반반 결혼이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제 돈으로 어머니를 부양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바람까지 피우고 있었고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노트를 꺼내 적기 시작했어요.
복수 계획. 제목을 이렇게 쓰고 저는 차분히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이혼하고 끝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건 너무 싱거웠죠. 저를 이렇게까지 이용하고 배신하고 무시한 사람들에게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저는 2년간 제 정체를 숨겨왔어요. 민수도 시어머니도 제 집안이 부유하다는 걸 전혀 모릅니다. 이제 그걸 이용할 때가 된 거예요. 며칠 뒤 저는 민수와 저녁을 먹으며 무심한 듯 말을 꺼냈습니다.
있잖아, 여보. 우리 아버지 사업이 요즘 잘 되나 봐.
응. 갑자기 왜?
어제 아버지가 전화하셨는데 새로 건물 하나 더 매입하셨대. 강남에.
뭐, 건물을?
민수의 눈빛이 변했어요. 저는 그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응, 원래 빌딩 두 채 가지고 계셨는데 이번에 하나 더 사셨나 봐. 투자 목적으로.
그럼 장인어른이 빌딩을 세 채나?
응. 근데 아버지는 원래 검소하셔서 내색 안 하시잖아. 나도 별로 관심 없고.
제가 덫을 놓았습니다. 민수는 완전히 그 덫에 걸려들었어요.
여보, 근데 장인어른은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시는 거야? 건설 쪽.
응, 건설자재 회사. 뭐 규모는 잘 모르겠어. 아버지가 회사 얘기 잘 안 하셔서.
아, 그렇구나.
그날 밤 민수는 한참 동안 핸드폰을 들여다보더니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어요. 목소리를 낮췄지만 다 들렸죠.
어머니, 저예요. 네, 그게. 와이프 집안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장인어른이 강남에 빌딩을 세 채나 가지고 계신데요. 네, 건설 회사도 하신대요.
시어머니와 민수의 속삭임. 저는 방문 틈으로 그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계획대로 되고 있었어요. 다음 날부터 민수와 시어머니의 태도가 180도 달라졌습니다.
며느리, 요즘 회사 일은 어때? 힘들지? 여보, 오늘 피곤해 보이는데 내가 저녁 만들까?
갑자기 친절해진 남편과 시어머니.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저는 태연하게 받아들였어요.
어머니, 사실 요즘 승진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좀 바빠요.
어, 승진? 우리 며느리 대단한데. 그럼 연봉도 많이 오르겠네?
글쎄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요.
시어머니의 눈이 반짝였어요. 돈 냄새를 맡은 거죠. 일주일 뒤 저는 더 큰 미끼를 던졌습니다.
여보, 우리 집 전세 계약이 내년에 끝나잖아. 아버지가 그냥 아파트 하나 사주신대. 강남에.
뭐라고?
아버지가 투자 목적으로 아파트 몇 채 더 사실 거래. 그 중에 하나 우리 주신대. 이름은 나한테 해주신다고 하시고.
완전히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실제로 그렇게 제안하신 적이 있었으니까요. 다만 제가 거절했을 뿐이죠. 스스로 사는 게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요. 민수는 그날 밤 잠도 안 자고 부동산 앱만 들여다봤어요. 강남 아파트 시세를 확인하는 거겠죠.
여보, 대략 어느 동네래?
글쎄, 아버지가 알아보신대. 대치동이나 청담동 쪽.
대치동?
민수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대치동 아파트면 최소 20억은 하니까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습니다.
명품 가방을 새로 메고 금팔찌를 잔뜩 차고서요.
며느리, 어머니가 미역국 끓여왔어. 요즘 고생이 많다며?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며느리, 우리 이번 주말에 같이 백화점 갈까? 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옷 좀 사주고 싶어.
예전에는 용돈 달라고만 하시던 분이 이제는 사주겠다고 하시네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어머니, 괜찮아요. 제가 옷은 많아요.
아이고, 그래도 어머니 마음인데. 며느리가 예뻐야 우리 민수도 좋지.
노골적으로 접근하기 시작한 시어머니. 저는 그 모습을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주말에 시어머니와 백화점에 갔어요. 명품관으로 가시더니 말씀하셨죠.
며느리, 여기 가방 어때? 어머니가 하나 사줄게.
어머니, 300만 원짜리예요. 괜찮아요.
아이고, 300만 원 가지고 뭘. 우리 며느리 시집 잘 왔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그동안 못 해줘서 너무 마음이 안 좋았어.
결국 시어머니가 그 가방을 사주셨어요. 제 카드로요.
며느리, 어머니가 계산할게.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할게요.
그래? 그럼 고마워. 며느리 효녀네.
제 돈으로 사면서 본인이 사준다고 하시는 시어머니. 저는 웃으며 카드를 건넸습니다. 영수증은 잘 챙겨뒀고요. 그 후로 매주 이런 식이었어요. 시어머니는 명품 가방, 옷, 구두를 사달라고 했고 민수는 고급 레스토랑에 가자고 했죠.
여보, 오늘 저녁 청담동에 새로 생긴 프렌치 레스토랑 가볼까? 1인 30만 원이래.
그렇게 비싼 데를요?
가끔은 이렇게 좋은 데서 먹어야지. 우리 형편도 나아질 거잖아.
우리 형편이라니. 내 돈으로 사는 건데 말이죠. 저는 전부 허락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먼저 제안하기도 했어요.
어머니, 다음 주에 신세계 VIP 세일 행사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어, 그래? 좋지.
저는 1년간 민수와 시어머니가 원하는 건 거의 다 들어줬어요. 명품 가방 15개, 옷 수십 벌, 구두, 시계, 액세서리, 고급 레스토랑 수십 곳, 호텔 뷔페, 골프장 회원권까지.
여보, 골프 배우고 싶어. 요즘 직장인들은 다 골프 치잖아.
그래요? 그럼 레슨 등록해요.
민수는 150만 원짜리 골프 레슨을 등록했고 시어머니는 강남 피부과 시술을 받으셨어요. 한 번에 500만 원씩. 총 얼마를 썼을까요? 1년간 정확히 2억 원을 썼습니다. 저는 모든 영수증을 모았어요. 카드 명세서도 전부 출력해서 파일에 정리했죠. 그리고 민수의 외도 증거도 계속 모았습니다. 흥신소를 고용했어요. 몰래 미행을 의뢰했고 민수가 그 여자와 만나는 모든 순간을 사진과 영상으로 확보했습니다. 호텔 출입 장면, 밀회 장면, 키스 장면까지 전부요. 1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끝낼 때가 됐다고 판단했어요. 어느 날 저녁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게 요즘 사업 아이템이 하나 생겼는데 투자 좀 받을 수 있을까? 5천만 원만.
또요?
아니, 이번엔 진짜야. 친구랑 같이 할 건데 성공하면 대박이야.
아버지한테 부탁해볼까요?
정말. 장인어른께.
민수의 눈이 빛났습니다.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 순간이었죠.
네, 한번 여쭤볼게요.
그날 밤 저는 아버지께 전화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끝낼게요.
그래, 고생 많았다. 내일 변호사 사무실로 와라.
다음 날, 저는 회사에 반차를 내고 변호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아버지가 소개해주신 최고의 이혼 전문 변호사였어요.
증거가 확실하네요. 외도 증거, 금전 관계 증거, 시댁 송금 내역, 그리고 이 모든 소비 내역까지. 위자료와 재산 분할 청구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외도 위자료 5천만 원, 재산 분할로 전세금의 절반인 1억 5천만 원, 그리고 그동안 당신이 민수에게 빌려준 돈 1,500만 원, 시어머니께 드린 용돈 600만 원, 시어머니와 민수가 사용한 명품 및 소비 지출 2억 원 중 절반인 1억 원, 합계 약 3억 3,200만 원 정도 청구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간녀는요?
상간녀한테는 별도로 위자료 3천만 원 청구 가능하고요.
완벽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집에서 민수를 기다렸어요. 식탁 위에 서류를 쌓아두고요.
여보, 왔어? 저녁 먹.
민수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다가 멈췄습니다. 식탁 위에 서류들을 보고요.
뭐야, 이게.
이혼합의서예요.
뭐?
이혼하자고요. 민수 씨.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민수는 당황한 표정으로 다가왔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이혼이라니.
여기 좀 보세요.
저는 태블릿을 켰습니다. 민수와 그 여자의 사진들이 슬라이드쇼로 넘어갔어요.
이건.
6개월간의 기록이에요. 호텔 15회, 모텔 23회. 다 증거 있어요.
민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이번에는 통장 거래 내역을 보여줬어요.
2년간 시어머니께 매달 300만 원씩 송금. 총 7,200만 원. 제2금융권 대출 3천만 원. 그리고 저한테 빌려간 돈 1,500만 원. 한 번도 안 갚으셨죠?
그건.
그리고 이건 작년 1년간 당신과 시어머니가 쓴 명품, 레스토랑, 골프, 시술 비용이에요. 총 2억 원. 전부 제 카드로 결제됐고요. 영수증 여기 다 있어요.
저는 두꺼운 파일을 탁 내려놨습니다. 민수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입만 벙긋거릴 뿐이었죠.
아, 참. 그리고 궁금하셨죠? 우리 아버지 회사 규모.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연매출 500억 원이에요. 강남 빌딩 두 채 시가로 치면 200억 정도 되고요. 제 상속분은 대략 100억 정도 될 거예요.
뭐.
1년간 관찰했어요. 당신과 시어머니가 얼마나 돈에 환장했는지, 얼마나 제 돈을 노렸는지, 얼마나 뻔뻔하게 쓸 수 있는지 다 봤어요.
민수는 그제야 상황을 이해한 듯 했습니다. 무릎이 꺾이며 주저앉더니 울먹이기 시작했어요.
미안해, 여보. 내가 잘못했어. 다시 시작하자. 응.
그 여자는 끝냈어. 정말이야.
아니요. 끝이에요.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정신이 없었어. 어머니가 자꾸 돈 달라고 하셔서.
그래서 제 돈으로 해결하셨죠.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민수는 바닥에 엎드려 빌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변호사 통해서 연락할게요. 위자료와 재산 분할 청구 소송 들어갑니다. 총 3억 3,200만 원 청구할 거예요. 그리고 상간녀한테는 별도로 3천만 원 청구하고요.
3억. 그런 돈이 어디서.
전세금 1억 5천만 원은 당신 몫 없어요. 법적으로 제 돈이에요. 나머지는 어떻게든 갚으세요. 못 갚으면 재산 압류 들어갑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민수는 완전히 멘붕에 빠졌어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당장 짐 싸서 나가세요. 오늘 안 해요.
다음 날 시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명품 가방을 한가득 들고서요.
며느리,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민수가 뭘 잘못했다고?
어머님, 혹시 그 가방들 들고 오신 거예요? 팔려고요?
뭐?
제 돈으로 사드린 거잖아요. 당연히 돌려받아야죠.
이게 무슨?
그리고 2년간 매달 드린 용돈 600만 원, 그리고 민수가 드린 7,200만 원. 다 증거 있어요. 법적으로 다 돌려받을 겁니다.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비명을 질렀어요.
내가 감히 우리 집안을.
집안이요? 제 돈으로 명품 사고 시술 받고 사치하신 게 집안이에요?
너 같은 년이 아이도 못 낳는 년 잘 걷어 살리고 있었더니
그 말씀도 녹음했어요. 법정에서 보죠.
저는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나가세요. 더 이상 볼 일 없어요.
시어머니는 욕설을 퍼부으며 나갔지만 저는 전혀 동요하지 않았어요. 이미 예상했던 반응이었으니까요. 이혼 소송은 3개월 만에 끝났습니다. 민수 측 변호사도 증거가 너무 확실해서 항변을 못했어요.
판결, 위자료 5천만 원, 재산 분할 1억 5천만 원, 대여금 및 부당이득 반환 1억 3,200만 원, 총 3억 3,200만 원 지급 판결.
그리고 상간녀한테는 별도로 3천만 원 위자료 판결이 났습니다. 민수는 돈을 마련하지 못했어요. 결국 전세금에서 제 몫 1억 5천만 원을 빼고 나니 남는 게 거의 없었죠. 대출금 갚고 위자료 일부 갚고 나니 손에 쥔 건 몇백만 원뿐. 민수는 전세 집에서 쫓겨나 월세방으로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회사도 그만뒀대요. 소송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일을 제대로 못했다고. 시어머니는 더 비참했습니다. 제가 사들인 명품 가방들 전부 회수했거든요. 법원 집행관이 직접 가서 압류해왔어요. 금팔찌도 옷도 구두도 전부.
이게 다 내 거야. 며느리가 준 거라고.
증거 있으세요? 영수증 보면 전부 며느님 카드로 결제됐는데요.
시어머니는 결국 동네 작은 원룸으로 이사 가셨다고 합니다. 민수한테 돈을 받을 수도 없으니 다시 식당 일을 시작하셨대요. 그리고 저는요? 소송이 끝나고 한 달 뒤 승진 발표가 났습니다. 마케팅 본부장, 연봉은 1억 2천으로 올랐고요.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강남 아파트도 결국 받았어요. 대치동 30평, 시가 25억짜리. 명의는 제 이름으로 해주셨죠.
이제는 받아라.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어.
아니에요. 아버지 안 주셔도 돼요.
아니야, 고생했다. 내 딸이 이렇게 강한 줄 몰랐어.
아버지는 처음으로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6개월 뒤 저는 새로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회사 거래처 이사님이었는데 신사적이고 따뜻한 분이에요. 3살 연상인데 제 사정을 다 듣고도 이해해 주셨죠.
당신은 잘못한 게 없어요. 오히려 너무 착하게 살았던 거죠.
고맙습니다.
다시 시작해요. 저랑 함께요.
우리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솔직하게요. 제 집안 배경도 처음부터 다 말씀드렸고 그분도 당신 사정을 숨김없이 말씀해 주셨어요. 가끔 민수 소식이 들려옵니다. 아직도 월세방에서 살면서 아르바이트로 근근히 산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건강이 안 좋아지셨는데 병원비가 없어서 고생하신대요. 불쌍한가요? 아니요. 전혀요. 그들은 제가 약하고 순진하다고 생각하고 이용했어요. 제 돈을, 제 시간을, 제 감정을 착취했죠. 배신했고, 무시했고, 모욕했어요. 저는 단지 그 대가를 치르게 한 것뿐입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버지 말씀이 맞았어요. 돈 문제로 시작된 관계는 결국 돈 문제로 끝난다. 민수는 처음부터 저를 사랑한 게 아니었어요. 편한 ATM 정도로 생각했던 거죠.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그들은 한 가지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철저한 사람인지, 얼마나 오래 참을 수 있는 사람인지 몰랐던 거예요. 복수는 차갑게 식혀야 맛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저는 2년을 기다렸어요. 2년간 모든 증거를 모으고 모든 계획을 세웠죠. 그리고 1년간 그들이 탐욕을 마음껏 발산하도록 내버려뒀어요. 덫은 제가 놓았고 미끼는 제가 뿌렸으며 그들은 스스로 그 덫에 걸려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자유롭습니다. 배신자도 없고 거짓말쟁이도 없고 탐욕스러운 사람들도 없는 제 삶을요. 새 아파트에서 새 사랑과 함께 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정말 가끔씩 생각해요. 만약 민수가 진심으로 저를 사랑했다면, 만약 시어머니가 진심으로 저를 며느리로 대해줬다면, 만약 그들이 제 돈이 아니라 저라는 사람을 봤다면. 하지만 그건 의미 없는 가정이죠. 사람은 본질이 드러나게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 누군가 당신을 이용하려 한다면, 당신의 선함을 약함으로 착각한다면, 당신을 무시하고 배신한다면 기억하세요. 복수는 뜨겁게 하는 게 아니라 차갑게, 철저하게, 그리고 법적으로 완벽하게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했고 이제 자유롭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참지만 마세요. 증거를 모으세요. 계획을 세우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맞서세요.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사람입니다. 저처럼요.